오 학년 리즈말랑님의 고민 사연입니다.
저는 좋아하는 아이돌이 두 그룹 있는데요. 저희 엄마는 덕질하고 포카 모으는 게 한심하다며 공부나 하라고 합니다. 저는 용돈도 안 받고 핸드폰도 없어서 포카 포장하는 게 취미이고 나중에 그룹이 해체하더라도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 엄마는 지금 포카들이 나중에는 이름 모르는 아줌마 사진이 될 거라고 예쁘지도 않은 화장 진하게 한 남의 사진을 왜 보냐고 하십니다. 그래서 억지로 탈덕 영상도 찾아보고 한 그룹은 탈덕했는데 다른 그룹은 도저히 포기 못할 것 같아요. 시험 점수가 안 나올 때마다 다 버린다고 협박까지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이고, 어머님이 고민녀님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으셔서 너무 속상하겠어요. 어머님께 포카를 보느라 공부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좋아하는 일을 못하게 해서 속상해서 공부가 안 된다고, 나도 공부하면서 머리 식히고 싶을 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고 엄마에겐 한심해 보여도 내가 가장 행복한 일인데 엄마는 내가 행복해지길 바라지 않냐고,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말해보면 어떨까요?